평양 충격 상황 김정은이가 평양 관련 심각 발언을 했는데 난리가 났습니다. 또한 저의 WTR 북한 내부 소식통들에 의하면 지금 북한 곳곳이 새로운 도둑들의 한마디로 아비규환이라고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12월 3일 평양에서는 제4차 어머니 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당시 북한의 김정은이는 평양과 관련된 충격적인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평양이 지금 얼마나 어려운지 김정은 스스로가 평양에 대한 심각 발언이 터져나왔습니다. 김정은이가 개회사는 물론 연설까지 하며 어머니 대회 의미를 부각했던 평양의 어머니 대회. 지난 2012년 4차 어머니 대회 이후 11년 만에 개최된 이번 대회는 체제 결속과 사상 강화를 위한 목적이 드러러졌습니다. 무엇보다 북한에서 새 세대라 불리는 청년들의 사상 이완 문제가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면서 가정에서부터 해결하자는 논의가 주를 이루 주를 이루었습니다. 대회장에 걸린 구호, 모든 여성들은 참다운 공산주의 어머니가 되자라는 대형 구호는 이번 어머니 대회의 성격을 잘 말해줍니다. 실제로 김정은은 연설에서 어머니가 공산주의자가 되지 않고서는 아들, 딸을 공산주의자로 키울 수 없으며 가정을 혁명화할 수 없다라고 언급했습니다. 북한 청년들의 사상이완에 대한 내용은 사회적으로, 사회적으로 이색적인 현상들과의 투쟁을 강화하고 있는데 어머니들이 적극 합세하여 그런 현상을 완전히 소구할 수 있다라는 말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김정은이는 어머니들이 자식들에게 별난 옷을 입히는 것을 문제 삼으며 비사회주의 행위에 대한 통제도 강조했습니다. 한마디로 이번 어머니 대회는 청년 교양 보장 법을 통한 공식적 통제와 함께 가정에서 어머니들을 통한 비공식적 영역의 통제를 강화하고자 하는 의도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열렸던 북한의 어머니 대회에서 김정은이가 평양과 관련된 충격적인 심각 발언이 터져 나왔습니다. 김정은이는 연설을 통해 평양 수도 시민들의 생활용수와 뗄감 문제, 대중교통 운수와 승강기, 난방보장 문제를 먼저 해결하면서 그 경험에 토대하여 지방도시들의 생활용수 문제를 비롯한 필수적인 생활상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한다 라는 부분. 문맥상 그대로 이해하면 북한의 수도인 평양에서조차 땔감, 전기, 난방, 생활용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점을 말해 주었습니다. 김정은이가 본인의 입으로 평양이 지금 얼마나 어려운지 스스로 털어, 털어놓은 겁니다. 얼마 전 북한 인권 사진으로 외치다라는 책이 출판됐습니다. 이 책은 북중 국경에서 압록강과 두만강 건너 보이는 북한 주민들의 생활상을 담은 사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책을 보고 북중 국경에 위치한 북한 시골 마을이기 때문에 열악한 생활상과 실제 어떻게 살고 있는지, 저 정도의 충격적인 모습들, 영화 30도의 추위에 압록강에서 빨래를 하는 북한 여성, 우물에서 물을 떠가는 모습, 소달구지에 짐을 싣고 가는 모습, 나무를 다 베어내고 밭을 경작한 산 등의 실상이 비단, 북중국경 시골 마을에 한정된 현상이라고, 한정된 현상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탈북민들의 증언은 전혀 다릅니다. 그나마 압록강과 두만강을 끼고 있어 생활 용수를 해결할 수 있고 중국과 접해 있기 때문에 밀수를 통해 생, 생필품을 구할 수 있어서 살림살이가 안쪽 북한 내륙보다는 훨씬 좋다고 증언합니다. 이러한 탈북민들의 증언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북한을 그저 미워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실상을 제대로 보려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번 어머니 대해서 김정은이가 한 충격적인 연설 내용을 잘 보면 지금 북한이 얼마나 열악한 생활을 하고 있는지 경제적으로 얼마나 어려운지를 김정은 스스로가 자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김정은이는 세계적인 낙후성의 대명사로 되어 있던 농촌이라는 표현까지 썼습니다. 아마 지금의 북한 상황을 이보다 더 적나라하게 나타낸 표현은 없을 듯 합니다. 그런 북한이 실제로 주민들의 식량난이나 경제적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한 정책보다는 김정은이가 정찰위성과 미사일 발사 등에만 혈안이 되어 있으니 주민들의 삶은 더욱 궁핍해질 뿐입니다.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평양이 평양까지 이 정도인데 평양의 이 충격 상황을 김정은이가 이렇게까지 이야기 했는데, 다른 지방은 어떻겠나라며, 탈북민들 역시 평양이 이 정도면 지방은 거의 죽어나가는 사람들이 많으며, 이, 아마도 함경 남북도나 또 내륙 지방은 지금 대충격이 시작됐으며, 머지않아 겨울이 닥치면 이러한 충격 상황은 북한 전역을 휩쓸 수밖에 없다고 라 탈북민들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정성산 TV, 정성산 감독 선생님께 알려드립니다. 북한 내에 알 소식통이 보내온 소식입니다. 지금 북한 곳곳이 난리가 났습니다. 겨울철에 접어들면서 이 함경남북도, 평안남북도 등 현재 남의 집 장작과 석탄을 훔치는 새로운 도둑대들이 북한 전역을 휩쓸고 있습니다. 우선 북한은 석탄을 안전원들이나 보위원들 또 인민군, 군, 장교들에게 우선 보급하고 있으며 일반 농민들과 일반 노동자들에게는 석탄을 공급해주지 않고 있으며 자체로 해결해야 합니다. 그런데 산에서 만약 장작을, 나, 나무를 찍어내거나 산에서 새로운 나무를 찍어내고 하다가 걸리면 거의, 거의 징역 10년, 20년, 10년에서 20년 이상. 또한 북한은 다민농산이기 때문에 어디 가서 나무 할 때도 없는 것이 북한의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함경 남북도와 평안 남북도, 황해도까지 지금 북한 곳곳에서 새로운 도둑대들, 남의 집, 장작과 남의 집 석탄. 또한 이 장작을 훔치는 새로운 도둑대들의 북한 곳곳에서 확대되고 있으며 안전원들과 인민반장들이 집, 가가호호, 집을 돌며 장작과 석탄을 잘 지키라라는 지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북한 곳곳에서 터져나온 장작. 석탄 도둑떼들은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면 밤새껏 집 앞에 쌓아놓은 구멍탄이나 장작들을 자지 않고 지키는 수밖에 없다라고 함경남북도 알소식통과 평안남북도 알소식통이 전했습니다. 가장 힘든 부분이 바로 수위 배고픔 아니겠습니까? 배고픔과 함께 이제 들이닥치기 시작한 추위. 이에 북한 곳곳에서 확대되고 있는 남의 집 석탄과 남의 집 장작 도둑질하는 이 도둑대들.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자, 한마디로 뭐란 이야기입니까? 소주에도 말씀을 해 드렸다시피, 우리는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 시대의 북진통일의 기틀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뿐이겠습니까? 대한민국의 태어나심을 감사하십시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